토크를 통해 일상 속의 행복을 찾아보는 시간, 심혜인의 토크나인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물러나고 시원한 가을바람이 찾아왔는데요. 이렇게 시원한 가을바람과 함께 우리 토크나인을 찾아주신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바로 원민아 아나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연기자를 지원했을 만큼 연기를 사랑하고 영화를 사랑하는 아나운서 원민아입니다.
연기자를 지망하셨다면 연기를 배워보신 건가요?
네. 그렇죠. 영화, 연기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연기 관련 아카데미에서 교육도 받아보고 오디션도 여러 군데 다니면서 어, 현장에 대해서 좀 익히고 뭐 이런 경험을 쌓기도 했습니다.
음. 어, 굉장히 흥미로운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오늘 아나운서가 아닌 연기자로서 제 의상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가 오늘 의상 컨셉을 바로 여배우로 잡아봤는데요.
어, 네. 음.
연기자로서 냉철하게 한번 평가해 주시겠어요?
어쩐지 이 어깨 이 숄더가 예사롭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어, 이 색감, 이 색감 <laughs> 어떡해.
네, 여러분 지, 지고 싶지 않았어요.
이 색감은 지금 가을에 유행할 것 같은 색감인데 이 우아한 숄더와 함께 여배우감을 물씬 살린 원피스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여배우에 대한 동경이 있거든요. 그래서 딱 레드카펫을 걷는 그 여배우를 상상하면서 한번 모-, 의상을 초이스해봤습니다.
음, 지금 당장 시상식에 가셔도 이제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칭찬을 받게 되다니 정말 너무 영광스럽고 제 선택에 대한 저 자신을 칭찬해주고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연기를 지망했을 만큼 연기에 대한 조예가 깊으신데 그만큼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도 깊은 조예를 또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은, 가지실 것 같은데요.
네.
오늘 토크나인의 주제가 뭔지 혹시 아세요?
그렇죠. 영화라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오늘 토크나인의 주제는 바로 영화입니다. 이렇게 주제에 맞게 연기자를 지망하셨던 우리 원민아 아나운서께서 함께해 주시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 역시도 영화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영화인으로서 한껏 기대가 되는데요. 어, 시청자분들과 함께 영화 얘기 마음껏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휘 선택도 사실 남달라요. 저는 제 자신을 영화인으로 표현하기가 약간은 부끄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우리 원민아 아나운서는 영화인이라고 본인을 소개해 주셨어요.
음, 그렇죠. 영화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저도 모르게 난 영화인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질문이 있어요.
네.
우리 영화인 원민아 아나운서는 가장 좋아하는 장르가 어떻게 되세요?
음, 좋아하는 장르요?
네.
저는 영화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영화인으로서 <laughs> 한 장르만 꼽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음, 글쎄요. 요즘에 가장 많이 보는 영화가 있긴 합니다.
뭘까요?
바로 에스에프 영화인데요. 그 중에서도 우주 영화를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우주 영화.
네.
어, 우주 영화 하니까 제가 딱 한 개의 영화가 떠오르는데 바로 인터스텔라.
음, 그렇죠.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인터스텔라. 그럼요. 어, 인터스텔라는 제가 우주 영화 중에 가장 애정하는 영화로 베스트 오 안에 들 정도로 좋아하는 영화인데요.
음,
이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을 너무 좋아해서 해서 이제 그 감독이 쓰신 이제 그래비티라는 영화도 참 좋아합니다.
어. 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이 그래비티와 인터스텔라를 또 연출하셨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 중에서도 가장 감명 깊었었던 부분 혹시 있을까요?
가장 감명 깊었던 부분은 어, 우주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 광활한 우주가 펼쳐지잖아요.
그쵸.
그 광활한, 어, 그렇죠.
너무 매력적이에요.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장면을 연출해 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고맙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그 광활한 우주가 나오는데 그 광활한 우주에서 지구를 보면 정말 지구가 작아 보여요.
그쵸.
네, 시청자분들, 어, 그럼요.
굉장히, 굉장히 작죠.
엄청 작아 보이는데 이 작아 보이는 지구 안에서도 저라는 존재는 얼마나 작겠어요.
거의 개미보다도 더 작을 수도 있죠.
어, 그렇죠. 근데 그 작은 제가 지금 짊어지고 있는 고민이나 걱정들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히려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 지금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서 네, 우주 영화를 보면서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정말 특이해요. 저는 <laughs> 이게 S, 어, 왜 특이하냐면 감명 포인트가 굉장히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음, 그런가요?
그래서 영화인은 다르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저는 이렇게 인터스텔라나 그래비티를 보면 우와, 어떻게 저런 장면을 찍지?
네.
우와, 어떻게 저런 장면을 상상할 수가 있을까?
음,
이러면서 저는 그 장면의 시각적인 그 노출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감명을 깊게 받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를 넘어서서 더, 더 넘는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아, 나는 나의 고민은 아무것도 아닐 거야. 이렇게 하면서 본인의 이제 마음을 또 힐링하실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잡아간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이 힐링, 힐링, 힐링을 찾아 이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운동이나 산책도 좋지만 우주 영화 한번 보시길 강추합니다.
<laughs> 맞아요. 영화라는 게 그런 게 좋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실제로 일상 속에서는 접해볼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상상력으로, 상상력으로 그것들을 저희한테 간접적으로 체험해 줄 수 있다는 것.
음, 그렇죠.
그것만으로도 저희가 스트레스가 풀리고 또 힐링이 된다는 거. 영화의 최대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그게 바로 영화를 보는 재미죠.
그쵸.
네.
그래서 영화를 저도 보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요. 특히나 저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한 번 본 영화, 내가 좋아하는 영화가 있으면 그 영화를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요.
어떤, 음, 또 보고 또 보고 또 봅니까?
네. 그래서 그 영화가 저는 이폴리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어, 네. 이푼리, 네, 알죠. 네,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오래된 영화잖아요.
음,
저는 그 영화를 거의 분기별로 혹은 계절별로 한 번씩 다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분기별로, 계절별로 다시 보시는 거예요?
네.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어, 네.
가만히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또 그 영화가 약간 로맨스 영화의 감동이 있거든요.
음, 음.
볼 때마다 그때마다 찾아오는 감동이 있어요. 그리고 또 영화를 다시 보게 되면 제가 몰랐던 대사, 제 귀에 들어오지 않았던 대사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제 눈에 안 보였던 그런 장면들의 디테일까지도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는 영화를 보고 또 보게 되는데, 우리 영화인 원민아 아나운서는 나 이거 보고 또 봤는데도 또 본다.
아, 그렇죠. <laughs> 음, 그렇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추천해주고 싶은 영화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글쎄요. 어, 제가 굉장히 많은 영화를 봐서, 음, 한 가지요?
네. 그 중에 한 가지만. 나 이거 강추다.
한 가지.
네.
어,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첫사랑, 첫사랑을, 첫사랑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설렘을 느끼는 사람으로서,
방금 심쿵했어요, 저.
그쵸. 첫사랑이라는 단어는 그 단어만으로도 설렘을 줄 수 있는 단어인 것 같아요.
네.
바로 이 첫사랑을 좋아하다 보니까 대만 영화가 떠오르는데 그 대만 영화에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라는 작품이 있어요.
어.
그 영화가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대만에서 개봉을 한 영화인데요.
네.
대만의 인기 스타 가진동과 천인씨가 주연으로 나왔던 영화입니다.
오, 아, 대만에서는 제가 그 영화를 봤지만 그 주인공들을 잘 몰라서 대만에서는 좀 인기가 있는 그런 여배우와
<laughs> 그럼요.
남자 배우, 어, 그러시구나.
네. 그 카진동이라는 역을 소가, 소화하게 되는데요.
네.
남자 배우가 너무 훈훈한 외모로 한때 엄청 화제가 되었었죠.
어, 이 영화에 대한 내용 좀 살짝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 영화는 어, 이제 학창 시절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봤을 법한 첫사랑에 관한 영화예요.
음,
어, 첫사랑에 관한 영화이면서 독특한 점은 이 주인공들이 살아가면서 이제 겪게 되는 감정선까지도 보여주는 성장 영화이기도 한데요. 어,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건축학개론과 비슷하지만 좀 다른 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음,
약간 성장하는 측면도 보여지니까.
음, 음. 이 영화를 특별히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서요.
아, 그쵸. <laughs> 제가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한다고 했는데 저 역시도 중학교 때 이제 좋아했던 남학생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그 마음이 자꾸 떠오르셔서 더 설레고 더 감정을 이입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영화를 봤을 때 사실 아무 생각 없이 봤었어요. 이제 평일날 저녁이었는데 저녁에 시간이 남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이제 킬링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흔히들.
네.
그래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어떤 영화가 좋을까 이렇게 모색을 막 했는데 그 영화가 딱 눈에 들어왔어요.
음.
제가 평상시에 청춘물을 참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탁 클릭을 했었는데요. 그거를 보고 잠을 못 잤습니다.
<laughs> 너무 설레서 또 첫사랑의 기억 때문에 잠을 못 이루셨나 봐요.
네, 한숨도 자지 못하고 그날 새벽에 감수성에 취해서 이제 평점을 남겼습니다.
음. 또 이 영화의 감독도 또 특별한 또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
음, 아, 그쵸. 이 감독은 이제 구파도 감독인데요.
네.
이 구파도 감독은 자신이 실제 자신이 이제 첫사랑에 대한 경험을 자신이 영화 감독이 되었을 때 영화화해서 녹여냈다고 합니다.
어, 사실 저도 이 영화를 봤는데 이게 실화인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실화라서 그런지 좀 더 이제 마지막 엔딩이, 조심하세요.
음, 네,
스포일러입니다. 마지막 엔딩이 약간 현실적으로 좀 더 그려졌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영화를 가장 다시 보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네,
사실 해피엔딩 좋지만 해피엔딩이 뭐 아닌 경우는 그만큼 여운이 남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제게 이 영화는 딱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여운이 남는 영화?
음,
그래서 한번 어느 정도 이렇게 살아가다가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 다시 한번 그 영화가 왠지 잔향을 뿌린 것처럼 어, 그 냄새, 향수를 맡게 되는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무심결에 이렇게 탁 클릭을 하게 만드는 영화라고나 할까요?
음. 맞아요. 영화나, 영화가 상상력을 주기도 하지만 또 자극을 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잔향이 깊게 가고 한 번만, 한 번 봐도 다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최근에 영화가 굉장히 많이 개봉했잖아요. 저는 최근에 그렇게 운전과 관련된 영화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운전이요?
네.
음,
저 최근에 일주일 안에 본 영화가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혹시 아세요?
베스트 드라이버요?
네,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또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벌어지는 전투, 아, 액션극인데 그 베스트 드라이버도 한번 본 적이 있고 그리고 또 택시 운전사라고 한때 또 한, 각광을 받은 영화가 있었죠.
오, 네. 음, 네. 아,
이렇게 운전에 관련된 영화를 많이 본 것 같은데 우리 원민아 아나운서는 최근에 본 영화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최근에 많은 영화를 보지는 못했어요.
음.
그런데, 음, 글쎄요. 모아나? 모아나를 최근에 본 것 같아요.
아, 그 디즈니 영화 모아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 모아나를 이제 극장 가서 봤는데 사실 뮤지컬 영화는 제가 뮤지컬 영화를 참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와 이 도전에 대한 불굴의 어떤 의지를 심어준다고 해, 해야 될까요? 그래서 참 좋아하는데 역시 모아나를 봤을 때 그 보고 나서 아, 그래.
<laughs>
다시 한번 뭐 이렇게 불굴의 의지를 샘솟게 만들더라고요.
맞아요. 영화가 대사도 있지만 요즘에 또 한, 또 인기를 끌고 있는 게 뮤지컬이랑 같이 합쳐진 그런 영화잖아요.
네. 음,
저도 이 뮤지컬 형태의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노래가 또 너무 좋아요. 이, 여기에 들어있는 노래들이 너무 좋은데 저 모아나 사실 보고 싶었는데 때를 놓쳐서 아직까지 못 보고 있어요.
그쵸. <laughs> 네.
이 모아나 살짝 줄거리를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 모아나는 일단 소녀예요.
네.
이제 원주민의 어떤 소녀인데요.
음,
이 소녀가 낯선 곳을 굉장히 동경합니다.
음,
그래서 낯선 곳에 항상 이렇게 모험을 하러 가고 싶어 하는데 이제 부모님께서는 이 딸아이가 다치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음,
이제 낯선 곳에 가면 괴물이 있을 거라는 미신이 전해져 오기 때문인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아나가 배를 타고 혼자서 이렇게 나가려고 하고, 하거나 이제 수영, 수영을 해서 이제 헤엄치려고 하면 굉장히, 네, 굉장히 혼을 냅니다.
어, <laughs> 용기 있는 소녀네요. 음,
굉장히 혼을 내면서 못하게 말리시죠. 근데 모아나는 이제 할머니께서 조력자가 돼주셔서 할머니의 어떤 힘에 <laughs> 힘에 이제 힘을 얻어서 이제 몰래 도망치는데 성공을 하게 되는데요.
음. 힘을 얻어서
이 성공을 해서 이제 괴물을 물리치고 이제 세계의 평화를 <laughs> 구하는 어떤 그런 내용입니다.
음. 말만 들어도 뭔가 힘찬 느낌이 나요. 응원의 메시지를 뭔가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이 영화를 보면 어, How Far I Will Go가 이제 노래 오에스티 노래인데요. 그 노래를 실제로 불렀던 이제 가수 조- 가수도 이제 원주민 출신의 어떤 소녀가 직접 불렀었는데요.
음, 네.
그래서 그런지
어, 실제 원주민 소녀가 How far I go?
네, How Far I Will Go입니다.
네, 내가 얼마나 갈 수 있냐 이 뜻인가요?
음, 네, 그런 그렇죠.
어, 그렇군요.
네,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어, 모아나가 이렇게 실존 인물이었다니? 라고 생각할 만큼 정말 비슷하게 생긴 이제 주연 배우가 아니, 이제 주연 배우이자 이제 노래 부르는 가수분이 이제 노래를 하시죠.
아, 어, 그렇구나. 이게 사실 디즈니 영화가 애니메이션의 장르로 하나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애니메이션이 예전에는 사실 어린아이들만 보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했는데 디즈니에서 나오는 영화들은 조금 더 감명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감명을 주고 감동을 주는 그런 소재의 내용, 그리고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참 공감을 하는데요. 예전에는 뭐 영화관에 "나 애니 보러 갈 거야." <laughs> 이렇게 말하면 뭔가 느낌이 반응이 약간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뭐야?
애니?" 이렇게 반응이 왔었었는데요.
맞아요.
요즘에는 좀 많은 인식이 바뀐 것 같아요. 특히 디즈니 말하셨는데 이제 디즈니뿐만이 아니라 픽사 그리고 드림웍스 또한 애니메이션으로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픽사나 드림웍스, 뭐 디즈니의 애니메이션을 보면 어른들도 같이 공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매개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어른인 입장으로서 참 좋습니다.
음. 어른인 입장으로서 너무 애니메이션이 좋은데 예전, 예전에는 사실 이랬던 것 같아요.
네.
영화관에 상영하는 그 극장판 만화들이 약간 짱구나?
음, 네.
극장판 짱구나? 아니면 뭐 원피스나?
음,
이렇게 정말로 정말로 만화들이 많이 상영이 됐는데 이제 그래픽도 굉장히 좋아지고 보는 즐거움이 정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나 조금 지나기는 했지만 프로즌 혹시 보셨어요? 겨울왕국?
아, 그럼요. 저희 오빠가 추천을 저에게 해주셔서, 해줘서 이제 보게 됐죠.
어, 어, 영화인 집안이에요. 오빠가 또 추천을 해주셔서.
그렇죠. 저희 가족은 영화를 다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영화나 이제 꼭 봐야 한다 이런 영화가 있으면 서로서로 칭찬, 서로서로 이제 권유를 하는 편이에요.
어, 맞아요. 그렇게 같이 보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그렇죠.
음.
근데 이거의 장점은 또 뭔지 아세요?
뭘까요? 가족들이랑 볼, 볼 때 장점?
그러니까 가족들이랑 보면 무서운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점이죠.
그래요. 저희가 애니메이션 하다를 얘기하다가 무서운 영화로 넘어왔는데 그러면 애니메이션을 이쯤에서 마무리 짓고 무서운 영화 한번 얘기해 봅시다.
네.
무서운 영화 저는 잘 못 보거든요.
네. 음.
저는 특히나 그 잔인한 장면이 나오면 집에 갈 때 생각이 나고 자꾸 뒤를 돌아보게 돼요.
아, 그쵸.
그래서 저는 무서운 영화를 잘 못 보는데 잘 보시나요?
잠을 못 자요. 음. 저 역시도 무서운 영화 정말 못 보는데요.
네.
근데 누군가가 있으면 안심을 하고 보는 편이에요.
어, 그 극장에서 주로 보시나요?
어, 영화는 이제 영화관에서 많이 보긴 하는데 무서운 영화는 꼭 디비디로 집에서 봅니다.
어, 집에, 집에서.
네.
그러면 이렇게 무서운 영화를 어머니와 이렇게 손 꼭 붙잡고 보시나요?
<laughs> 그렇죠. 저는 소파에 있고 이제 엄마는 옆에 계시세요 계시죠. 네, 그렇게 이제 영화를 보게 되면 좀 의지감이 들어요.
어,
특히나 최근에 봤던 영화가 있는데 디브이디로 봤던 거는 음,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말만 들어도 살인 <laughs> 너무 무서운데 어머니랑 같이 손 꼭 붙잡고 보신 거예요?
아, 네. 그럼요. 사실 그 영화가 전반적으로 어떤 잔인할 만큼의 그런 장면이나 그런 뭐 이렇게 흉측한 장면이 나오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보셨다시피.
음,
근데 그 영화가 계속 계속 전개되는 과정이 좀 우울하고 음침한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그 영화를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공포스러움을 느끼게 만드는데요.
네.
저는 그 공포스러움을 혼자서 감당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엄마가 옆에서 이제 같이 있어줌으로써 잘 끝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저희가 아까 초반에 영화는 상상력을 자극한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살인의 추억에 살인 장면이 실제로 나오지는 않는데 저희가 공포를 느끼잖아요.
네.
제가 여기서 하나 들은 게 있었는데, 영화 조스 아세요?
음, 조스, 네, 알죠.
따다, 따다. <laughs> 이 소리만 들어도 저희가 공포감을 느끼잖아요.
<laughs> 어, 네, 어,
왜냐면 이 소리만 나와도 조스가 나오고 상어가 나올 것 같다는 저희가 생각이 들어서 무서움을 느끼는데, 사실상 이 조스가 제작이 될 때만 해도 그래픽이나 뭐 컴퓨터가 많이 발달하질 않아서.
어, 네. 음, 그쵸. 그 굉장히 옛날 영화잖아요.
네, 굉장히 옛날 영화죠.
<laughs> 네.
그래서 이 조스를 구현해내는데 실제 조스와 사실상 비슷하게 구현하지가 않, 구현되지가 않고 모형 조스인 게 너무 티가 났더래요.
음, 아, 모형 조스였어요?
네, 그쵸. 실제 상어를 연기시킬 수는 없으니까요.
<laughs> 어, 아, 어, 저는 그것도 몰랐네요. <laughs> 네,
그래서 구현을, 이게 생각을 해냈던 게 소리로서 사람의 공포감을 조성하자라고 생각해서 그 음악이 탄생해, 탄생된 비화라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이 조스에는 실제 상어가 삼분의 일밖에 등장하지 않고, 그리고 또 실제로 상어가 사람을 물거나 하는 장면 없이 지느러미만 나오고, 그리고 소리만 나오고, 근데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면서 달아나는 그런 장면으로서 공포감을 연출한다고 해요.
어, 음, 네. 어, 전혀 몰랐던 사실인데, 네, 저는 어렸을 적에 그 영화를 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쵸? 어, 그때 어떠셨어요?
굉장히 무섭게 봤습니다. 그 영화를 보고 너무 놀란 가슴에 아, 다시는 바다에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그쵸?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 무서웠던 영화가 상어는 삼분의 일밖에 출연을 안 했다니
맞아요.
너, 너무 재밌고 신기한 영화의 세계죠?
어머. 네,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쵸? 이렇게 영화를 보면서 저희가 상상력을 자극하게 되는데 우리 원민아 아나운서께서는 영화를, 무서운 영화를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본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가족들이랑 영화관에서도 자주 나가서 보시는 편이세요?
네. 어, 아니요. <laughs> 저는 혼자서 영화 보는 걸 좋아해서요.
네.
저 혼자서 주로 보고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영화관에 가실 때 제가 예매를 해드리는 편입니다.
오, 예매, 어, 저- 정말 효녀신데요? 사실 저희가 이제 디지털화 되면서 스마트폰으로 예약을 하는 게 늘어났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만큼 매표소도에 사람이 정말 줄었어요.
그렇죠.
예전에는 매표소에 창구가 한 열 개 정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한 세네 개고 그마저도 번호표를 뽑지 않으면 사람이 서 있질 않더라고요.
음. 그렇죠. 영화 표를 뽑을 자리에 이제 기계들이 <laughs> 많이 즐비하게 이제 있어서 이제 기계로 간편하게 뽑을 수가 있죠.
방금 원민아 아나운서께서 간편하다고 표현해 주셨는데 사실 우리 어머님 아버님은 스마트폰으로 예매하기가 간편하지 않아요.
네. 음.
너무 복잡해요.
그렇죠. 그럴, 그렇죠. 그게 바로 이제 제가 부모님께 예매를 꼭 해드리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젊은 세대들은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부모님 세대는 기계를 능숙하게 이렇게 익숙하게 다루시는 분이 아니시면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힘들어요.
이제 저희 부모님이 이제 그래서 영화를 보러 가고 싶다. 나는 이 영화를 볼 거다. 난 택시 운전사를 보고 싶다. 그러면 <laughs> 제가 예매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비장하게 말씀하시나요? 나 택시 운전사를 보고 싶다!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거, 이거 보고 계신 이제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도 이제 부모님 꼭 이렇게 예매 한번 도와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비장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예매를 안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우리 원민아 아나운서께서는 특별한 영화 보는 나만의 장소가 있다고 들었는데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공개요? <laughs> 공개 꼭 해야 되나요?
궁금해요.
궁금하세요?
네.
저는 바로 도서관을 이용하는데요. 저는 이제 시- 네, 시에서 이제 있는 그 도서관에 가면요.
너무 특이해요.
그 지하에 디비디 방이 있습니다. 그 방에 가면 이제 가족분들이 오시는 경우에는 사 인용 소파에 그리고 일 인용 소파가 있어서 혼자 가시는 분들 또한 혼자서 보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 공간에서 자기가 보고 싶은 디비디가 있다. 그러면 그 디비디를 선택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정말 특이하지 않아요? 저는 도서관은 책 빌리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디브이디가 있다는 것도 사실 알긴 했는데 그냥 저런 그걸 빌리러 간다는 생각을 왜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렇죠. 네.
그러실 수 있죠. 근데 많이 유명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익숙한 일도 아니고요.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일인데요.
음.
저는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도서관에 가는 게 취미인 사람으로서 도서관에 갔을 때 위에서는 책을 보고 밑에서는 영화를 보고 그리고 더 지하에서는 밥을 먹어서 하루 왼종일, 하루 이십사 시간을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굉장히 저만의 어떤 아지트라고 해야 될까요?
네. 오, 어, 도서관이 사실 문화 공간인 건 맞아요. 근데 이렇게 문화 공간을 이렇게 알뜰하게 활용하시는 분은 사실 없거든요.
어, 그렇죠.
도서관에 가면 좀 피곤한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책을 뭐 빌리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책에 관련된 생각만 했는데 영화를 위해서 도서관을 활용한다는 생각은 정말 발상의 전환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정말 좋으니까요. 시청자분들도 한번 주변의 도서관 알아보셔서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서관에서 영화를 보게 되면 말을 혹시 할 수 있나요?
네. 어, 영화는 이제 아무래도 이어폰을 끼고 영화를 보다 보니까 사실 말을 해도 괜찮긴 할 것 같은데요.
음.
어, 말을 한다는 건 영화에 대한 매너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영화인께서 영화를 보다가 말을 하는 건 매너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영화를 보다가
네.
어, 저거 봐, 저거 봐.
어, 네.
야, 기다려봐. <laughs> 이렇게 저거 꼭 봐라 이러면서 이렇게 집 옆에서 자꾸 추임새를 넣고 꼭 그렇게 인터넷에서 스포일러를 보고 와서는 이렇게 엔딩을 아는 거죠, 이미.
네. 음, 그쵸. 음,
그래서 그 엔딩에 대해서 자꾸 옆에서 얘기를 해요. 저도 예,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영화를 한번 보면 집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영화인께서는 매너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렇죠. 네, 꼭 주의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보다가
<laughs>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화인으로서 마음이 아픕니다.
네. 그러면 저는 영화 볼 때 꼭 빠질 수 없는 게 하나 있거든요.
네.
바로 팝콘이에요.
팝콘.
저는 영화랑 팝콘이랑 항상 같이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팝콘이 빠질 수가 없는데 혹시 팝콘 좋아하세요? 뭐 영화 볼 때 드시면서 보는 스타일이세요?
팝콘을 평상시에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영화를 볼 때는 영화에만 몰입하고 싶어서 아무것도 먹지 않는 편이네요.
아, 정말요?
네.
저도 영화 시작하기 전에 사실 팝콘을 끝내고 영화가 시작하게 되면 팝콘을 손에서 놓곤 하거든요.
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기대되는 개봉작이 혹시 있을까요?
네. 어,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laughs> 네, 바로 영화 킹스맨인데요.
바로? 네.
이천십오 년도에 개봉했었던 킹스맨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날 개봉하는 킹스맨 너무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추석 연휴 때 킹스맨 보러 꼭, 한, 꼭 가려고요.
네. 네, 저도요.
<laughs> 꼭 킹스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영화인 원민아 아나운서와 함께 토크나인 영화를 주제로 얘기, 얘기를 해봤는데요. 우리 원민아 아나운서, 오늘 소감 여쭤봐도 될까요?
어, 글쎄요. 벌써 마무리 시간인가요? 저는 시간이 가는지도 몰랐네요.
영화를 사랑하시다 보니까, 영화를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즐거웠나 봐요.
네. 영화 얘기는 이십사 시간을 해도 모자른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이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영화 얘기를 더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정말 영화를 사랑하시는 분이 여기 토크나인에 와주셔서 우리 토크나인이 더 풍성하고 더 조예가 깊은 그런 영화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토크나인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